빅딕투스.
어?
한번 해보라고, 한번 해보라고 삼식이.
아니 내가 봤어 삼식이 거 뭐 어떻게 알아?
아니 소문으로만 무성해.
아 잼잼 한번 갈까 다 같이? 삼식이가 궁금하긴 하네.
근데 삼식이 확신의 대물상이긴 해.
삼구마 삼구마.
근데 명훈아, 구마라는 표현은 아무한테나 쓰는 게 아니긴 해.
맞으라.
이초홍 유튜브.
그냥 상의하러 오는 순간 바로 그냥 짐 빠진다 벌써부터.
생긴 게 상인데?
뭐가 상이야?
생긴 게 생이야.
아니 초월을 상의에서 또 한다고?
아니 그 무기 초월이야 이번 베이모스가. 진짜 로아 관심 하나도 없어. 로아 좋아하는 척하면서.
아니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거잖아. 뭐 늙어서 그래.
그냥
왜 그래?
아니라 그 전부터 무기 초월이라고 저번 주부터 얘기했구만 우리 할 때도.
진짜 근데 너는 이거는 약간 좀 억까다.
진짜 구박 좆대 저거 진짜.
아니 전혀 억까 아니야.
조금 억까긴 하다.
아 삼식아 그렇잖아. 우리 저번에도 무기 초월 얘기했어 안 했어? 기억하지 삼식아? 내가 로아끼리 욕할까봐 내가 지금 어?
물지도 지금 뭐 이해 못한
그냥 팟.
어 그래? 어 그래?
물지 뭐 쓰게 하는 거.
아니 무기 초월 나왔는데 그게 상이라고 상의처럼 생겼다고.
그래. 그래.
어쩌라고.
근데 제 무기가 나왔.
삼식아 가운데서 이간질 좀 하지 마.
네가 먼저 나를 꼬드겼잖아. 삼식아 이러면서.
꺼져.
대전 가자며.
어? 아, 우리 집 와도 되는데 호텔을 못 잡아줘 미안한데.
아, 진짜 가?
왜?
아니 왜가 아니라.
그럼 물지 거실에 그 이불 쫙 피고 MT 마냥.
낑겨 자자, 낑겨 자자.
아니 여자 방 하나, 남자 방 하나 두 개만 잡아주면 되잖아. 그게 뭐 얼마나.
그래.
아 그냥 우리 집 그 거실에다 이불 깔고 옛날 그러니까 보일러 따뜻하게 틀어줄 수 있긴 해.
MT 메타.
지한아 진짜 쌀먹 너무한다 진짜.
아니 형은 무슨 아까 50원도 안 걸어놓고 거기서 경매에서.
나는 고깃값 냈잖아 저번에.
그건 인정할게요.
난 쓸 땐 써. 난 쓸 땐 써.
그럼 좀만 더
진짜 오랜만에 고깃집 진짜 오랜만에.
아니, 대전 가는데 호텔 값을 왜 내가 내냐고.
아니 우리 집에서 자자. 그 이불 깔아줄게 밑에 바닥에.
아니 대전 풀코스 아니었어? 물지형?
호텔 빼고 풀코스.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아니 뭐 호텔을 잡아달래.
아니 이거 어이없는 게 우리가 지금 7명이서 가는데 거기 호텔이라고 해봤자 1박에 아무리 비싸도 30일 건데 그 방 두 개 잡아주기 그게 박스에 60인데?
형 요새 나 롤을 못 돌려서 좀 힘들어요.
다주야 너 빨리 가든닝이나 좀 주든닝이나 좀 하자.
아 나 이제 끝나가지고 해야지. 변호를 좀 하느라.
밀키트까지만 가자 좀.
아니 저거 다준아 하지마. 그거 하잖아? L기견들 와가지고 누나 존나 못한다고 욕 존나.
그만.
이 종게임 기견들 특징이 지들이 하자는 게임 하고 못하면 욕 존나 해.
그런 게 있었나?
멀키트 가자.
야, 오빠 욕하려고?
야 욕하는 게 낫지. 하자고 하고 안 보는 새끼들이 제락질이야.
아 근데 그거 맞아.
나 얼마 전에 그거 있잖아. 마영전 같은 거.
빈딕투스인가?
형 하드코어 느꼈어?
뭔 근드코어야. 아니 얼리 게임을 무슨 하드코어까지 빨아먹어.
나 했는데.
넌 나오면 에디션으로 살아.
그건 좀.
나 그거 가슴 보려고 했잖아.
예?
예?
다주야.
어?
가슴 보는 게 되냐?
아니 그냥.
나도 그래서 같이. 나도 그래서 시청자들 보라고 나도 가슴 땄어 나도.
그래. 그래 오빠 남자야. 건강해.
뭐 막
이겼어?
나도 살 빼기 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때 한 B컵이긴 해가지고.
아씨 나 그거 봤어 이씨.
아이고 익명의 후원자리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뭐 B컵이야.
꽉찬피야 꽉찬피.
아 꽉 차네 꽉 차네.
이래뇨 이래뇨 이래뇨.
아 진짜 B컵이야?
아이 뭐 B컵이야.
아니야?
비가 조수로 보이나.
골드빵 안 해?
부캐잖아.
난 골드빵만 기다려서.
삼식이는 <laughs> 그것만을 기다렸다고.
삼식아.
어?
나 힘들어.
닉장이야 닉장이 배려해줘.
누군 생일이야?
아니 왜 잃을 생각을 해? 따갈 생각을 해야지.
아 근데 진짜 아가 너무 좋다.
아니 그 정도야?
진짜.
다음에 베베초랑 가.
어?
널널하게
뭔 소리야?
워로드 있어야 돼. 뭔 소리야?
아니 워로드 왜 맞춰 포션 조합을?
아니 아가 있었잖아. 그러면은 갈망 차원문 깐 다음에 갈망 무치로 가면 되거든.
이렇게 브라움 욕심이 많지?
아니 욕심이 아니고 씨 갈망 욕심이야. 갈망이.
형 워로드면 묵묵한 견뎌.
네, 그게 고독한 기사잖아요.
어? 고독한 기사.
한형 애들이잖아. 형이 참어.
고독한 기사.
바로 이틀이야.
이러다가 나중에 진짜 흥신소 의뢰할 것 같긴 해.
흥신소까지?
대전서는 장지원 좀.
담가달라고.
어차피 집에서 안 나감.
그리고 대전이니까 오신 김에 성심에서 빵 좀.
아니 최근에 대전 갔다
도발.
오 이거 좋았다.
고투 물 올랐어?
워로드가 진짜 좋은 게 저거 하나 했다고 칭찬받아.
어쩌라고.
아이고 짧았다.
삼식아 그럴 수 있어. 대어파 딜로 돌리고 싶은 그 욕망.
형 미안.
아니야 이해해. 워로드도 랜스에서 포 나가는 직업이야.
아유 저 물빨 저거 저 어떻게 하냐 저거.
돌려 형이 제일 잘 빨잖아.
돌려 형 입술 지금 갈색이야 형 너무 빨아서.
아 진짜.
아이 씨발년아.
삼식아 그거는 꼴랑이님 있을 때
방향 봐 방향 봐.
취향 저격이었는데.
가운데로 가.
삼식아 사과해.
네.
내 방 시청자 중에서 짜장밥 드시고 계신 분 계셨대.
맛있는 짜장밥 드세요. 오늘 저녁 메뉴 추천. 짜장, 카레.
아이씨. 어 부셨어. 부신 거 아니야?
어 부셨어. 내가 부셨어. 내가 부셨어.
어 기다려 기다려.
야 영원해.
했어.
안 했는데?
됐어.
삼식아.
한 5초 뒤에.
너 카스 쓰니?
어 카스 쓰.
오케이 오케이.
파블로 바꿔줘. 그게 기믹 더 좋아.
아니 나 카스 더 잘 쳐.
아니 기믹은 파블이 더 좋아서.
아니 나 내 고뚜야.
내 고뚜라는 건 한동숙이 아니라는 거네 고점이. 네, 동숙이 형 그렇게 빨아줘봤자 형은 버려지는 거야.
족대로 해 그러니까 네 고뚜니까.
형 왜 이렇게 차가워졌어?
빅딕투스. 한번 해보라고 한번 해보라고 삼식.
아니 내가 봤어 삼식이 거 뭐 어떻게 알아?
아니 소문으로만 무성해.
나 그래 동숙이 형 그거 봤어.
어? 뭘 봤어?
삼식아.
뭘 봐?
봤다고?
뭐?
어? 삼식아 주어는 너 나 오해하셔.
아니.
삼식이 어떻게 봤어?
나 그 정도 해보지 않아.
삼식이 어떻게 봤어?
아 찜질방 한번 갈까 다 같이? 삼식이가 궁금하긴 하네.
근데 삼식이 확신의 대물상이긴 해.
삼구마 삼구마.
근데 명훈아 구마라는 표현은 아무한테나 쓰는 게 아니긴 해.
맞으라.
그래? 그거를 먼저 부른 사람이 누구야?
루쿠마가 원조야.
아데리
근데 나는
루쿠마 원조야.
루쿠마 정도는 돼야 그 우영춘 박사님 슈퍼 그것처럼.
다 같이 찜질방 가면 재밌긴 하겠다. 아 그럼 대전에 찜질방 가서 자자. 그 숙소 빌리자.
아, 개쌀모.
아, 무슨 호텔을 잡아달래.
아니 이런 형 아니었는데.
아니 요새 롤 몰돌린이 지금 8일이 넘었어 명훈아.
너는 나 구두쇠 하지 마.
형한테 배운 거야 이씨.
뭘 배워? 내가 언제 그렇게 가르쳐?
형이 술
팩트 모일 때마다 칸이 결제야.
그러면은 내가 아무래도 나이가 좀 어리니까 형들이 먼저 내자 그래. 장윤서.
나쁘지 않긴 해.
여자친구 빵 셔틀 하려고 갔다 왔는데.
아예 됐어 근데.
렌 어디 고투야?
7시 7시
7 7 7.
오케이.
요란한
뭐야? 왜 저래?
하나.
개 쉬운데 이걸 왜 못했지?
워킹 워킹. 아 아파요.
표적 받아 표적 받아. 표적 받아.
아니 매워 매워.
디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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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커.
이거 퍼블 아니에요. 이거 팀 킬입니다.
명훈이 무력하다 죽은 거 아니야 애초에?
나 무력 이번에 다
무력하지 말지 그냥.
그러게.
아니 저거 지금 되는 거여서 나 브리핑 난 듣고 한 거야.
오더가 잘못됐다.
나 매워 나 매워.
아니 라르트가.
아, 리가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야자.
매혹을 왜 걸리냐고.
꿀렸어.
아 진짜 왜 이렇게 못하지 한삼 요새?
삼식형 10만 골드.
왜 나한테 지랄이세요?
이건 진짜 퍼블이죠 이거는.
그럼 명훈이 진짜 10만 골드 되는 거야?
명훈이 암살 당한 거긴 해. 근데 이거 그냥 암살인데 명훈이 무력 하나 죽은 거라.
그러면 한동숙 10만 원인가요?
맞아요 맞아요.
니짱이.
입장이 당첨. 짤값 내야겠지.
안 낼 거예요 진짜 진지하게.
아니 퍼블 10만 골 하면서.
저 진짜 안 낼 거예요 이거.
니짱이 왜 이렇게 악에 받쳤어?
저 역겨운 사람이에요. Disgusting guy예요.
그게 뭐라고? 골드가 뭐라고?
지금 이거 어디가 어디가 씨. 아니 강희짱 씨.
아니 그 아니
아, 진짜 레전드다.
안 됐어?
아니 이거 진짜 고투한테 밀렸어.
아니 뭐 아니 내가 뭐 밀었다고?
혹시 그러면은
아니 그러니까 약간 이게 너가
아니 가만히.
그거 형도 말 안 되는 변명인 거 알잖아. 형이 제일 잘 알잖아.
나 이제 산악회 참할게 당분간.
동숙이 형 나도 지지할게.
우리 베이몽스 때만 보자.
아 진짜 스크루지 듀오들.
빼자 이번에.
냉.
오케이.
이번에 깨면 깨면 동숙이 형 돈 내는 걸로 하자.
깨면 뭐?
그럴 줄 알았어 니.
네네네.
형 날 너무 잘하네.
이제 패턴 보여.
형 근데 나도 형 패턴 보여.
3, 아니 9, 5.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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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뭐야 나 죽였는데?
가자.
9, 5 지렸네.
아니 궁금하긴 하다. 뭐였을까?
9, 5, 11이래. 9, 5, 11.
9, 11. 오케이 오케이.
그럼 뭐.